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차현우입니다. 자, 2단원 행렬 벡터 복소평면은 언제 나오나? 뒤에 4단원부터 나옵니다. 행렬 벡터 복소평면의 워밍업, 맛보기 단원, 네, 2단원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부등식 역시 방정식과 똑같죠. 그치? 부등식. 고1 과정에서 배웠던 부등식이 그렇지. 미적분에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풀면 똑같습니다. 단 여기서는 일반적인 부등식으로 풀기 힘든 정규 교육 과정상 부등식은 원래 고등학교 1학년 때 2차 부등식까지밖에 안 배웁니다. 3차, 4차 부등식은 안 배워요. 근데 그 3, 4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에 대한 소개가 여기 되어 있는 거고, 그게 현행 교육 과정상 수투에서 다항함수와 관련된 부등식을 풀 때 미분을 통해서 구하는 거를 추가로 배우게 되는데, 요거를 좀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또 정리 잠깐 할게요. 우선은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방정식처럼 대수적인 풀이가 있고 해석기하적인 풀이가 있습니다. 근데 가능한 한 그래프를 통해서 풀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루는 내용들은 전부 다 다항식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부등식인데, 부등식 중에서 크게 두 가지를 배웁니다. 첫 번째, 고차 부등식. 그리고 두 번째, 분수 부등식. 이렇게 두 가지를 배웁니다. 원래 교육과정상 예전에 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거기에 정석 교재는 하나가 더 추가가 돼 있죠. 바로 뭐냐면 루트가 들어가는 무리식이 포함된 무리부등식, 이렇게 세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똑같아. 고차 부등식이건 분수 부등식이건 무리부등식이건 방정식이건 부등식이건 똑같은 원리입니다. 뭐가 똑같은 원리냐? 지난 1강처럼 해석기하적인 관점에서 먼저 부등식의 목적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부등식은 해를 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이 부등식의 목적은 해를 구하는 거야. 예를 들자면은 내가 fx가 gx보다 크거나 같다를 풀고 싶어. 이 부등식 풀고 싶어. 목적이 뭐라고? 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푸는 방법은 뭐냐? 바로 그래프를 사용합니다. 그래프를 사용하는데 어떤 그래프를 사용하느냐? 네, y는 fx 그래프 그리시고 y는 gx의 그래프를 그려서 이 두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fx가 gx보다 크거나 같다는 뜻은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범위를 구하시면 됩니다. 단 부등식의 해는, 이 해는 당연히 이 그래프에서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x좌표에 해당하는 거를 묻는 겁니다. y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이 그래프 그리시고 이 그래프 그린 다음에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걸 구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위쪽에 있는 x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필요하면은 이 부등식 문제가 나오면 그래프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어요. 부등식 계산 문제가 나왔네? 그래프로 옮겨. 그래프상에서 이해를 해. 답을 찾아. 오케이, 그게 답입니다. 알겠습니까? 또는 그냥 부등식 문제가 나와. 그래프에서. 그래프에서 아, 어떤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고 이 그래프가 이거보다 위쪽에 있는 범위 찾으면 아, 그게 이 부등식이구나. 만들어 놓고 넘기고 이항해서 인수분해해서 푸는 것도 가능하지요. 알겠습니까? 자, 이게 이제 해석기하적인 풀이들을 하는 거고요. 대수적으로 푸는 거는 그냥 방정식 푸는 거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런데 고차 부등식의 경우에는 대수적으로 풀면은 굉장히 번거로운 과정이 있어요. 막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러면서 막 볼 찾아야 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 번거로우니까 쌤은 가능한 한 전부 다 싹 다 이걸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할게요. 고차 부등식. 차수가 2차 부등식은 이런 거 풀 줄 아니 얘들아? X-a에 x-b가 뭐 0보다 작거나 같아. 단 a가 b보다 작습니다. b가 더 큽니다. 이러면 어떻게 풉니까? 당연하죠. x가 a랑 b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푸는 거 아닙니까? 그럼 선생님, x-a에 x-b가 0보다 크거나 같습니까? 어떻게 풉니까? x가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거나. 아유, 잠깐만, 이상하네요. 이렇게. <laughs> 그치? 큰 것보다 크다 또는 작은 것보다 작다. 뭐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거 알고 있죠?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2차 부등식의 풀인 거야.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거야. 고차 부등식. x-1에 x-2에 x-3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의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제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여기다가 1, 2, 3 해놓고 양수, 음수를 해보는 거야. 3보다 크면 얘도 양수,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니까 양수고요. 2하고 3 사이에는 얘는 음수, 양수, 양수니까 음수고요. 1하고 2 사이면은 얘도 음수, 얘도 음수, 얘는 양수니까 양수고요. 음수고요. 이렇게 되면서 아, 얘는 음수고요, 양수고요, 음수고요, 양수기 때문에 이번에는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는 이 범위하고 요 범위이구나. 정답은 x가 1하고 2 사이가 되고 등호 포함이 되고요. x가 3 이상이구나. 이렇게 푸는 게 일반적인 고차 부등식의 풀이란 말이야. 근데 쌤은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푸냐? 알겠어요? 이렇게 풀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고차 부등식을 풀겠습니다. x-1에 x-2에 x-3이 0 이상이라고 하면은 좌표 평면상에서 우리는 y는 x-1, x-2, x-3이라고 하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3차 함수 그래프는 알고 있나요? 모르면은 익히셔야 됩니다. 뭐 당연하죠. 지금 요거 공부한 학생들 중에 3차 함수 모르는 사람 없다고 생각해요. 그지? 갑자기 내가 선생님 제가 2차 함수, 3차 함수 좀 미흡하지만 행렬, 벡터, 복소 평면은 좀 잘하고 싶어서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상위 과정으로 가면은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학 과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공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학 과목이 두 개가 있어. 그 중에 하나가 미적분학, 그 중에 하나가 선형대수학 이렇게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겹친 부분이 일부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뭐 두 개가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미적분학을 잘 못하지만 선형대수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현행 교육과정, 고등과정에서 고1, 2를 안 하고 고3을 하진 않잖아. 그래서 이제 3차 함수는 어느 정도 알고 생각할게요. 그래서 얘가 1, 2, 3이면은 3차 함수가 요렇게 생겼어요. 뭐 간단하게 설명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든 홀수차 함수, 최고차 함수, 양수 홀수차 함수는요, 마이너스 무한대 시작해서 플러스 무한대로 끝납니다. 그래프가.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돼요. 그러면은 이런 거야. 이 그래프랑 그다음 y는 0을 그리는 거야. Y는 뭡니까? x축이 x축. 그래서 이것의 의미는 3차 함수가 x축보다 위쪽에 있는 범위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이나요? 보이죠. 이 부분이 3차 함수가 직선보다 위쪽에 있습니다. 3차 함수가 직선보다 위쪽에 있습니다. 만족한 답은 x가 1 이상 2 이하, x는 3 이하. 항상 부등호 문제를 풀 때는 등호의 성립 여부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푸는 거야. 자, 그럼 선생님 지금부터 좀 이상한 걸 한번 풀어볼게요. 이상한 거. 10차 방정식. 10차 방정식. 10차 방정식. 아니, 너무 심했냐? 9차 방정식만 할게요. 9차 방정식. x-1의 세제곱에 x 플러스 1의 제곱에 x-4의 x의 잠깐만 6차니까 뭐 3, 세제곱. 네. 자, 이렇게 된 걸 풀어보겠습니다. 9차 방정식. 9차 부등식. 방정식이 아니라. 뭐 어떻게 하면 되고요? 네, 9차 함수를 그리면 됩니다. 9차 함수를. 근데 현재 여기가 x축과 만난 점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요. 0이고요. 1이고요. 4입니다. 이렇게 되는 9차 함수. 홀수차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서 시작해서 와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프가.
자, 그런데 x 플러스 1은 3중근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중근이야, 중근. 중근이야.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x는 1은 중근이야, 중근. 여기는 그냥 근이야. 여기도 역시 3중근입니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3중근이 되면은 그냥 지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스마트하게 지납니다. 이렇게. <laughs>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0에서는 또 3중근이야. 잠깐만. 그럼 그래프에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프가. 그 다음에 1에서는 아, 잠깐만요. 오, 얘들아 미안해요. 선생님 잘못해서. 뭐 잘못했는 줄 알아? 이 1하고 마이너스 헷갈렸어요. 다시 x가 마이너스의 중근, x는 1에서 3중근, x는 0에서 3중근. 네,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얘는 중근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그래프에서 미안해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그래프가 여기서 요렇게. 그 다음에 1도 역시 그러니까 0도 3중근이고 1도 3중근이 돼서 그래프에서 올라갔다가 요렇게. 그 다음에 4에서는 그냥 뚫고 지나가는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선생님이 갑자기 막 만든 그래프라서 그래프가 심란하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제곱 이상의 인수가 있으면 반드시 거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거를 수학2에서 배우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는 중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홀수 중근이면 항상 이렇게 변곡 접선이 x축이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마어마한 걸 그렸어요, 지금. 근데 문제가 0 이상인 걸 구하는 거잖아. 그래프를 그릴 수만 있으면 답은 이거하고 요것입니다. 정답은 x는 0 이상, 1 이하, 4 이상이 답이 됩니다. 끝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꼭 이러한 고차 부등식뿐만 아니라 다른 뭐 복잡한 부등식에 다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 자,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석 교재 내용을 잠깐 보면서 확인해 볼까요? 고차 부등식의 해법부터 볼게요. 고차 부등식 해법. 자, 고차 부등식은 한쪽은 0 남기고 한쪽은 fx로 남깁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한다고요? 인수분해에서 0보다 큰지 작은지를 확인하는 건데 그거보다 훨씬 쉬운 게 뭐 한다고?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래프를. 그래서 그래프에서 위쪽에 있는 부분이냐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냐 0보다 큰지 작은지를 따져서 풀면은 답이 됩니다. 끝입니다. 방금 어마어마한 9차 부등식 풀었잖아요. 네, 그런 논리로 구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어떤 개념 필요해요? 당연하지. 다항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개념이 있어야 돼. 이거 모르면 할 수가 없습니다. 어디서 배웁니까? 네, 우리 수학 2에서 배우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이제 조금 더 예쁘게 할 수 있어요. 앞에 x 빼기 알파의 제곱 같은 형태가 붙어 있으면 요거를 지워버릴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었습니다. 아까 x-1에 세제곱에 그냥 x에 뭐 이런 거 푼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어차피 x 빼기 1의 제곱이 0 이상이기 때문에 부호가 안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x-1에 x가 0 이상이다. 이걸 푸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알겠습니까? 단 역시 등호는 조심해야 돼. 등호는 조심해야 돼. 등호 조심하는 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직접 대입해서 확인하면 되는데 이걸 이제 케이스별로 예쁘게 만들었는데 이런 거 당연히 안 외워도 아무 상관없어요. 알겠죠? 아, 결국에는 그래프로 푸는데 아까처럼 9차 함수를 쌤이 그리긴 그렸는데 아, 좀 과해. 9차 함수 너무 심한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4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그러니까 요 4차 함수 그래프 생겼잖아요, 지금. 봐봐요. y는 x-1의 x니까 얘가 0하고 1인데 얘는 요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생긴 4차 함수입니다. 근데 이게 0 이상인 거니까 당연히 요 범위랑 이 범위가 답인 거예요. 근데 이것도요. 얘가 0하고 1입니다. 그래서 이게 0 이상인 거 풀어도 어차피 이거하고 이것인 게 똑같아. 그러니까 얘를 푸나 얘를 푸나 답이 똑같기 때문에 부등식의 해는 똑같기 때문에 굳이 얘를 안 하고 얘를 하는 거죠. 굳이 아까처럼 9차 함수를 안 풀고 3차 함수를 풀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고차 부등식 충분해요. 넘어가서 분수 부등식. 분수방정식을 배웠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단 부등식이니까 조심할 게 하나가 있어. 질문 하나 해볼게. 얘들아, fx 분의 gx야. 얘를 풀고 싶어요. 얘를 풀고 싶어. 그러니까 어떤 하나 이렇게 했습니다. 양변에 fx를 곱했어요. 그러니까 옆선 gx가 남고 여기는 그대로 0이기 때문에 아, 나는 얘를 풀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O야 x야. 당연히 얘는 안 되는 거지. 왜 안 되는 겁니까? 부등호는 부등호 방향이 엄청 중요한데 이 부등호 방향이 이게 양변에 곱했다고 해서 무조건 똑같은 게 아니죠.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확인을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fx가 만약에 fx가 양수이면 이렇게 되고요. 그게 아니라 fx가 음수이면 아, 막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다. Gx가 0보다 작다가 돼야 돼. 아, 근데 이 간단한 걸 풀 때 이런 행위를 해야 됩니까? 아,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양변에 Fx 전체의 제곱을 곱하면 제곱은 절대로 음수가 안 되잖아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뀝니다. 분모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0이 아닌 건 당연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제곱을 곱하게 되면 좌변은 뭐가 되는 거냐면은 fx 곱하기 gx가 되고 우변은 0은 그대로 그냥 0이 되어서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얘가 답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풀 수 있는 거죠. 뭡니까? 고차 부등식이 된 거죠. 분수 형태를 상쇄를 시켰는데 방정식과 차이점은 방정식 그냥 곱하면 돼. 분모의 최소 공배수. 근데 부등식은 이렇게 하면 안 돼. 부등식은 최소 공배수를 곱하는 순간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제곱을 곱해야 됩니다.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이거 만약 문제가 x-1에 뭐 1 더하기 빼기 x-2분의 1 이런 건 어떻게 풉니까? 이런 거는 x-1, x-1 곱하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 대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양변에 x-1의 제곱에 x-2의 제곱을 곱하면 제곱 제곱이니까 부등호가 안 바뀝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됩니까? x- 하나 약분되고 하나 남고요. 그 다음에 x-2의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또 이거 어떻게 됩니까? x-1의 제곱이 되고요. x-2가 되고 0보다 크다가 되어서 요 3차 부등식을 풀면 됩니다. 게다가 3차도 아니죠. 예, 최고차항에서 없어지기 때문에 최고차 3차 없어지기 때문에 2차 부등식이 됩니다. 이걸 풀면 됩니다. 자, 알겠어요? 예. 분수 부등식을 풀 때는 부등호 방향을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양변에 제곱 제곱을 곱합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 이제 루트가 들어가 있는 무리부등식인데 이 무리부등식은요. <laughs> 좀 이상한 말이거든요. 무리하게 풀면 안 돼. <laughs> 무리하게 풀면 안 돼. 이거를 막 어거지로 이상하게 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아, 내가 루트의 x-1이 x 플러스 2보다 크다. 아, 루트가 있으면 제곱해서 풀어야 되는데 해가지고 x-1로 만드시고 이러다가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 아닙니까? 2차 부등식 하면은 당연히 이 식과 이 식은 서로 똑같은 식이 아니지요. 왜 그렇습니까? 그냥 아주 간단한 예로 얘가 10이라고 치세요. 얘가 1이라고 치세요. 그럼 제곱하면 이 값은 100이고 얘는 1이니까 뭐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죠. 얘가 10이라고 치세요. 얘가 마이너스 100이라고 치세요. 그럼 분명히 음수보다 양수가 크니까 이렇게 된 거 맞습니까? 근데 제곱하는 순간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뭐가 중요해? 바로 얘는 부호가, 얘의 부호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따로 내신 시험 볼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어요. 무리부등식이 시험에 나오면, 아, 시험? 시험 안 나오겠지. 그치? 어쨌든 이런 거야. 수학의 기본적인 내용. 식을 다루는 방법이야. 통분을 하는 방법, 제곱을 하는 방법, 식을 다루는 방법이야. 식을 다룰 때에는 이걸 뭐 좀 이런 말로 동치라고 해요. 동치. 완전히 똑같은 식. 완전히 똑같은 식인지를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양변을 제곱을 해. 보통 많이 하잖아, 제곱. 뭐 나누잖아. 근데 그게 일반적인 숫자는 제곱을 하고 나누면은 괜찮은데 문자가 들어가 있는 경우는 제곱하고 나눴을 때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문자가 들어간 경우는 제곱하고 나눴을 때 그 식이 원래 식과 똑같은지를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자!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 거야. 알겠어요? 고차 부등식은 뭐 괜찮아. 근데 분수 부등식만 하더라도 같은지 다른지 부등호 방향 확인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곱을 하면 여기가 10이고 마이너스 20이면 제곱하는 순간 얘가 더 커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디테일하게 케이스 분류를 해서 해놨지만 이 말은 외울 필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쌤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좀 수학적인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요 정석의 행렬 벡터 복소 평면을 공부한다고 하면은 요 1, 2단원 정도는 방금 말했던 식을 다룰 때 기본적으로 식을 변형하고 제곱하고 통분하는 과정에서 곱하는 과정에서 오른쪽과 왼쪽이 똑같은지를 습관적으로 확인을 하자를 기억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알겠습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방정식이건 부등식이건 그래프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다. 자, 이 두 개의 큰 테마를 가지고 1, 2단원 정리하면은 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3단원은 부등식의 영역인데, 이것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사실은 이건 따로 안 배우더라도요, 일상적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 하나 딱 엑기스로 정리하고 또 4단원부터 시작되는 행렬, 4단원부터는 또 행렬 새로운 개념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